하, 어쩌지?
얘들아, 얼른 가자.
아, 오네.
응.
하이,
하은 아저씨!
어, 그래, 그래. 꼬마야, 왔니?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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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오늘은 무슨 장난감 있어요?
어, 오늘은 새총이란다.
아이, 아저씨, 새총은 늘 보던 거잖아요.
아니야, 이번 새총은 특이하단다.
어떻게 특이한데요?
새총마다 총알이 정해져 있는데, 자, 모자 쓴 꼬마가 그러면 대표적으로 한 번씩 쏴볼래?
네, 알겠어요. 오, 새총 많다.
먼저 처음에 있는 나무, 돌, 철, 다이아는 특별한 효과가 없는 그냥 일반 새총이란다?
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나가는 거밖에 없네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저씨.
어, 이거. 그리고 다른 거가 특이한 건데, 먼저 이거 봐볼래?
어떤 거요?
이거는 발사하면 불이 나간단다?
에? 발사하면 불이 나간다고요?
응,
오,
오, 이거 해볼게요.
한번 쏴볼래?
오, 짜볼게요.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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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해봐, 해봐. 우와, 불 신기하다.
우와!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안 돼.
끄고 와, 끄고 와, 끄고 와, 끄고 와, 다 탄다.
어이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길이 탄다.
불난다, 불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 껐어요, 다 껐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불 신기하다.
이게 잡혀간다, 우리 잘못하면.
완전 신기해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거는 이거. 다음 거는 쏘면은 폭발이 나가는 거야, 이거. 여기, 여기.
폭발이요?
우와.
이것도 쏴볼게요.
어,
응.
오, 오, 짠! 우와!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조심해.
오,
어떡해.
이거 대박 쩐다.
오,
괜찮아. 아, 어차피 이거 다 다음에 메꾸면 돼.
오, 오,
우와.
빨라.
우와.
마지막으로 남은 거는 저거는 쏘면 위치가 바뀌어.
위치요? 어?
어이, 그래, 그래.
해볼게요. 오, 저, 우와!
어,
사라지지.
통과했어.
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우와.
우와, 우와. 오, 네, 짱 신기해요.
신기하지?
오, 오, 최고다. 오,
짱이야.
지.
어, 근데 그럼 이거 중에 뭐로 할까?
<laughs>
일반적인 건 별로 재미없을 것 같고,
불 타는 건 뜨거워서 별로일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면 이동하는 거랑 폭발하는 거 두 개로 하는 건 어때?
아니? 그냥 하나로 해서 폭발하는 것만 하죠.
그래, 알았어. 콩콩아, 너도 괜찮지?
응.
아저씨, 그럼 폭발하는 새총으로 3개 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어디 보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준비됐다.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어,
애들아, 하나씩 챙겨서 가지고 가서 놀자.
그래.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모자 쓴 꼬마 40번째, 분홍 꼬마 13번째, 초록 꼬마 27번째. 역시 이번에도 외상이야. 어느 순간부터 애들이 외상값을 안 갚고 있어. 아이, 돈이 급한 건 아니지만 이건 좀 심하지 않나? 그렇다고 이거 돈을 달라고 하기도 뭔가 애매하고 말이야. 어떻게 하지? 아, 그래. 그걸로 하자.
자, 자, 하얀 아저씨 있어.
저 애들아.
응?
어? 누가 봐도 경찰 아저씨인데 루태야?
어?
맞아. 경찰복 입고 계시잖아.
경찰 아저씨지.
네, 근데 경찰 아저씨가 저희한테 무슨 일이세요?
그게 아저씨가 이상한 소리를 들어서 왔단다?
응? 이상한 소리요?
그래, 듣기로는 너희가 어떤 아저씨한테 돈을 안 갚는다던데?
어?
그거 하얀 아저씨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어때? 맞니?
네, 뭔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왜요?
아, 그게 너희가 빌린 돈이 너무 많아서 오늘 안에 안 갚으면 경찰서로 데려가야 하거든.
에? 저희 경찰서로요?
응, 그래.
근데 저 지금 돈 못 갚는데.
어? 왜?
아빠가 출장 중이시라서 오늘 안 오신다고 하셨는데.
저도 할아버지가 놀러 가셨는데.
어,
저는 집에 가서 가져올 수 있어요.
아, 그래? 넌 다행이네.
응.
<laughs> 그럼 저랑 루태는 혹시 경찰서에 막 이렇게 끌려가서 잡혀가나요?
<laughs> 어떻게 선행아, 우리 경찰서 가나 봐, 그러면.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네, 뭐라고요? 울다가 못 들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아르바이트를 해보는 거 어떠니?
아르바이트요?
그래, 그래. 아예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갚으면 되잖니. 내가 알기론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라서 아르바이트 한 번만 하면 된다고 하던데.
그래요? 다행이다.
근데 어디서 아르바이트를 하지?
그러네.
야, 하얀 아저씨한테 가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하늘스타 가면 분명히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을 거야.
뭐? 나한테?
에? 경찰 아저씨한테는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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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아저씨 어디 계시려나?
아저씨 분명히 아까 그 상점에 계시겠지 뭐.
아, 그래. 그렇겠다. 그럼 얼른 가보자.
아, 얘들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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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응?
왜요?
조금만 더 놀다가 가는 게 어떠니?
네, 왜요? 얼른 안 갚으면 저희 경찰서 간다면서요.
아, 그게 내가 알기로는 그 아저씨가 화장실에 가서 좀 나중에 오시거든? 그래서 지금은 안 가는 게 좋아. 가봤자 할 것도 없어.
아, 그래요? 그럼, 네, 알겠어요. 조금 이따 갈게요. 놀다가.
어이, 그래, 그래. 그럼 아저 경찰 아저씨 급해서 갈게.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이, 괜히 이상한 생각했다가 일이 꼬인 것 같은데.
지금쯤이면 계실 거야.
아, 온다. 그나저나 무슨 일 시켜야 하지?
하얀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무슨 일이니?
저희 아르바이트 시켜주실 수 있어요?
아르바이트? 갑자기 왜?
그게,
어,
일단 비밀이에요.
어, 그러니?
아무튼 아르바이트 할 수 있어요?
그럼 너희 둘이 할 거니?
음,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응? 너도? 왜?
어, 어, 그냥 하고 싶어서. 아니, 아니, 그냥 하면 안 돼요?
어, 아니야. 되지, 되지.
그럼 저희 세 명이서 무슨 일 하면 돼요?
먼저, 아, 그래. 너희가 사용하던 새총들 총알 한번 만들어줄래?
그거면 돼요?
아니, 일단 이거부터.
아, 네, 알겠어요. 어떻게 만드는데요?
여기 있는 나무 돌 같은 거 따로따로 종류별로 마름모로 두면 총알이 나올 거란다?
네, 알겠어요. 얼마나 만들까요?
각자 한 세트씩 만들면 될 것 같네.
오, 생각보다 쉽다.
그러게, 그러게.
별거 없네.
자, 그럼 만들자.
응,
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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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오, 오.
응. 나는 그러면 저렇게, 저렇게.
그럼 나는 요렇게, 요렇게.
<laughs>
뭔가 같이 하니까 재밌는데?
그러게.
그러게.
으쩌쩌, 으쩌쩌. 지금 거의 어,
많이 많이 만들어서 빨리빨리 돈을 많이 벌어야지.
응, 다 갚아야 되니까. 나는 거의 다 만들었어, 얘들아.
조용히 해, 아저씨가 듣겠다.
아, 미안, 미안.
난 끝났다.
끝났어?
어, 나도 끝났어.
잠깐만. 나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하얀 아저씨 다 만들었어요. 여기 넣을게요.
아유, 잘했구나, 이거. 넣어줘, 넣어줘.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오, 그러면 저희 다음엔 뭐 할까요?
어휴, 고맙다, 고맙다. 아니다. 그냥 이 정도면 외상값 다 갚은 것 같아.
우와.
우와!
어? 근데 아저씨, 저희가 외상값 갚으려고 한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말 안 해드렸었는데.
맞다, 그러네?
이상해.
그냥 느낌상? <laughs>
뭔가 이상한데.
아, 아니야. 아무튼 얘들아, 오늘 도와줘서 고맙다.
나 뭐 아무튼 간에 도움 됐다니까 다행이에요.
그래, 그럼 잘 가렴.
네, 얘들아, 다행이다, 그치?
다행이야. 경찰서 가는 줄 알았잖아.
맞아.
아유, 나도 집까지 가기 귀찮았는데. 아르바이트해서 다행이다.
우리 다음부터는 외상 조금만 하자.
그래, 그래.
응, 가자.
응.
얘들아, 뛰지 말고 조심히 가렴. 잠깐만. 외상 조금만 하자는 건 외상을 또 하겠다는 거 아니야? 얘들아, 외상은 이제 그만해!